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10월 2일 일요일 단양 소백산 팔경 자전거 대회 왔습니다. 지금 단양 생태체육공원이고요. 아침부터 이제 대회 준비하느라 바쁘시죠, 관계자분들. 또 참여자분들 배번표 받고 또 기념품 고추장 <laughs> 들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 자, 대회 시간 임박해서 쌀라 형님 그리고 앞에 준호 도착해서 네, 기념품 <laughs> 옆에 에몽이 형 차 있으니까 거기 보관하시면 될 것 같다고 네, 해가지고 에몽이 형 차에다가 고추장 쟁여놓고 오셨다라는 거. 자, 스타트 준비하고 있죠. 네, 이럴 때 빠지면 안 되죠. 지역 관계자 또 유지분들 한마디 해주셔야죠. 사랑하는 사랑하는 전국의 자전거 동호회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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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누구야 누구야, 나와 나와, 끝에 발끈 놈 나와 나와. <laughs> 자, 출발 준비해 봅니다. 자, 로드부터 출발을 했는데 뭐 MT 문양 뭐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막 섞여 나가죠. 오늘 비경쟁 대회이고 네, 완주가 목표인 대회입니다. 자, 스타트 라인 지나갔고요. 시작하자마자 좌측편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네, 병목 현상 네, 예상되죠. 아, 오늘 뭐 도로 통제하느라 막 쉽지 않았을 겁니다. 단양 시내가 오늘 정말 대단했습니다. 오늘. 네, 자, 본격 도로, 메인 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오늘 70km의 획고가 한 1200 정도 되는 그런 코스인데 뭐 사실 뭐 제가 전날 영상에 그런 말을 했었죠. 쓰레빠 신고 타도 된다. <laughs> 예, 정정하겠습니다. 사실 그 살라 형이 고도표 같은 거 큐시트 보내주셨는데 봤을 때는 그냥 초반에 한 2개 정도 uphill이 좀 있고 메인은 저수령이다 해서 나머지는 뭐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시작부터 uphill이 시작돼가지고 사실상 몸 푸는데 굉장히 좀 애매했었던, 예, 지금 이제 고수대교 건너고 있는 모습인데, 아, 저희 지역 동호회죠. 지금 앞에 계신 분 세종사이클 분들 오늘 많이 오셨나 보더라고요. 네, 세종사이클 분들 앞에 계시고요. 일단 도로가 좁아서 지금 막 뚫고 나가기도 좀 애매하고, 지금 여기 다운힐 구간인데 고수동굴 근처죠. 단양은 뭐 투어로도 좀 몇 번 온 적도 있고 또 고수동굴 뭐 구경도 했었고 보발재, 뭐 이끼터널, 또 만천하 스카이워크인가요? 네, 뭐 관광으로도 여러 차례 왔던 곳이어가지고 자전거 타러도 뭐 제법 왔었던 곳이어가지고 네, 굉장히 좀 익숙했는데 네, 도로가 좀 좁아가지고 사실상 통제가 안 되면은 대회 치르긴 좀 쉽지 않긴 하겠다. 네, 그러나 어쨌든 오늘 뭐 자원봉사자분들 또 관계자분들이 도로 통제하느라 많은 애를 써주셨다라는 거. 자, 애몽형도 오늘 함께 달리셨고요. 아침에 뭐 충혁이도 얼굴 보고 저희 같이 사진도 찍고 인사했고, 저는 이제 살라형 준호랑 같이 이동을 하고 있는데 <laughs> 애몽형은 전날 춘천 랠리 하고 오셨던 걸로. 아우 형 웬만하면 쉬어요. 뼈 사고 뼈 사고. 예, 지금 보시다시피 앞쪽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뚫고 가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일단 애몽형이 좌측으로 먼저 뚫기 시작했고요. 바로 쫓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계속 이런 페이스로 가다가는 속도도 뭐 늘어지는 것도 있지만, 일단 원활하게 달려야지 자기 리듬이 있으니까. 어쨌든 애몽형이 1차로 뚫고 2차로는 제가 뚫러 갑니다. MTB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더라고요. 근데 저도 내년에 만약에 또 이 대회 온다면은 MTB 타고 여유있게 좀 타야지라고 아침에 막 그런 얘기 했었는데, 이제 조금 앞쪽이 좀 한산해진 느낌. 네, 오르막이 시작됐으니 되다 보니까 오르막이 이제 시작되면서부터 이제 조금 본인들 페이스로 달리게 되겠죠. 네, 그렇다면 여기서 능력치가 살짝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대부분 오늘 uphill인 걸 알고선 경량 자전거도 굉장히 많았고, 지금 제 앞에 이제 준호, 그리고 이 앞에 네이비색 저지 입으신 붉은색 계열의 자전거 타고 계신 이분이 오늘 대회 1등 하신 걸로 아마 그럴 겁니다. 아마 준호가 이제 얘기를 해줬는데 이분이 1등 하셨다고 오늘. 아, 대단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온 저의 또 주변 사람들 중에 상준이가 4등을 하고, 아우 이거 비경쟁 대회인데 뭐 이렇게 빡세게 달리나 몰라. A조 대장 충혁도 상당히 좀, 네, 앞쪽에 좀 하얀색 좀 좌측편에 흰색 저지가 A조 대장 충혁인데 먼저 가. <laughs> 네, 애몽 형이랑 준호는 일찌감치 보냈습니다. 제가 그 페이스 따라갔다가는 오늘 작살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초반부터 uphill이 나온 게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사실 좀 우습게 봤는데 경사도가 막 두 자릿수 나오고 지금 뭐 댄싱하면서 올라가죠. 이게 그러니까 초반 몇 킬로 되지 않은 그 지점에서 나왔던 uphill이어가지고 다들 조금 아마 몸 푸는 거 없이 오신 분들 좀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 저도 좀 사실 좀 굉장히 힘들었고요. 그러나 올라오면 또 내려가죠. 또 시원하게 내려가는 구간에서 또 다리도 풀어주고 땀도 식혀봅니다. 잠깐 여유있게 물도 좀 마셔봤고요. 아, 근데 이 주변이 풍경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산세가 좋고 이제 단풍이 이제 살짝살짝 들기 시작하죠. 네, 울긋불긋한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어쨌든 결국 오늘 같이 달리기로 한 인원들 한 명도 못 보고 또 혼자 솔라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오르막 나오면은 앞에 몇 분 또 계셔가지고 저런 분들을 페이스메이커 삼고선 올라가 봅니다. 아, 초반에는 이 초록색 저지 입으신 분, 역시 클라이머는 저렇게 말라야 돼 사실은. <laughs> 나한테 아는 척하는 줄 알았는데 쳐다보시길래. 요분들을 계속 줄곧 좀 자주 뵀었던 걸로. 예, 또 다른 uphill에서 자꾸 뵙죠. 앞쪽에도 붉은색과 검은색 계열이 섞여있는, 예, 저지를 세트를 입으신 분, 또 흰색 상의, 또 검정색 하의 입으신, 예, 저분들하고 초반 uphill에서는 계속 같이 달렸었던 걸로. 자, 경사도가 14%짜리가 나옵니다. 근데 요건 굉장히 짧았고요. 예, 뭐 리듬이 비슷했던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페이스가 비슷해가지고, 네, 계속 앞에 보면서 달렸던 걸로. 예. 좀 초반에 아마 준호랑 에몽이 형 페이스 따라갔으면은 죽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됩니다. 예, 저도 오늘 댄싱 좀 많이 했었던 걸로. 제가 보통 가민 사용하면은 sitting 시간, 댄싱 시간 나오는데, 이날은 댄싱은 한 5분 정도가 있었던 걸로. <laughs> 2시간 한 50분 라이딩 시간 중에 댄싱 시간 한 5분? 아, 이 정도면은 저 굉장히 많이 한 겁니다. 자, 또다시 내리막길이죠. 그러니까 주요 구간, 좀 위험 구간마다 저렇게 안내해 주시는 분들이 계셨어가지고, 와, 근데 다운힐 구간 상당히 위험한 구간들이 한 두 군데 정도, 두 군데, 예, 정도 나왔던 걸로. 네, 지금 이 구간 첫 번째, 와, 여기 완전히 꺾죠. 시원하게 막 쏴야지 하는 순간 거의 한 180도 꺾어버리죠. 예. 180도면 뭐 일자네. 360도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네, 이 구간도 상당한 급격한 커브 구간이었고요. 좀 더 커브, 그러니까 보이시는 데서 안내해 주셔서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요 구간 다운이라고 해서 우회전을 하면서 약간의 이제 보도블럭 구간을 달리게 되는데, 아, 좋더라고요. 즈위프트 리치몬드 구간, cobblestone 구간 달리는 그런 느낌 들어가지고 저는 굉장히 좀 좋았었던 걸로. 일단 오늘 스펙이 거리 고도가 좀 여유가 있는 그러한 대회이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뭐 팩이 없어도 괜찮다 그런 생각하면 달렸습니다. 아, 근데 여기 달리다가 너무 덜덜거렸었던지 저의 공구통 파트라슈가 떨어졌습니다. 밟으면 안 돼! <laughs> 자, 아유, CO2 3개를 넣어놓고 튜브를 넣어놓고 있는 저의 공구통 파트라슈. 자, 공구통 다시 꽂아놓고 다시 이동합니다. 아, 저렇게 앞서가는 저를 추월해가는 분들 보고 조바심 이런 거 없습니다. 어차피 금방 잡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근데 뭐 못 잡아도 상관없죠. 비경쟁 대회인데 어차피 제가 뭐 순위를 노리고 달리는 놈도 아니고 오늘 아주 여유있게 샤방하게 풍경 보면서 단풍 구경하러 왔기 때문에. 아, 근데 초반에 살라형 <laughs> <laughs> 살라형을 놓쳐가지고, 분명히 살라형 뒤에 있을 텐데, 같이 달려야 되는데. 자, 평지 구간, 그러니까 인원이 적다 보니까 팩을 만나기가 <laughs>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분하고 같이 달릴까? 둘이서 달려볼까 하는데 이분도 저랑은 좀 속도가 안 맞았던 걸로. 예. 제가 지난 그란폰도 영상에서 얘기를 했었죠. 예, 말씀드렸다시피 피를 빨고 가야 된다. 그러나 내 피가 아니면 남에게 양보하고, 내 것이 아니면 과감하게 내어드리고 내가 스스로가 피를 <laughs> 내줄 수 있는 사람이 돼줘야 된다. 자, 요분들 좋아. 저 파란색 저지가 청주 엠시터 분들이라고 제가 준호한테 얘기를 들어가지고 좋았어. 엠시터라면 좀 뭐가 다르겠지 하고선 달라붙어 봅니다. 뭐 내리막 구간이어가지고 달라붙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고 거리 차이를 살짝 두고 있었습니다. 예, 달리다 보니까 이 속도 저랑 맞지 않았습니다. 점점 속도가 줄어드는 느낌? 로테이션을 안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순간 최선대 어떤 분인가 봤더니 파란색 피나스 저지를 입고 계신 분이었는데 저분이 <laughs> 계속 제가 볼 땐 저분 말뚝 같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혼자 치고 나갑니다. 예, 아우, 이거 혼자 힘들게 로테이션 좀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했겠죠? 예, 혼자 달리면 사실 힘듭니다. 이 피치 위에 올라서면은 경쟁자라는 생각은 살짝 좀 내려놓으시고 동료다, 우린 동료다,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사실 뭐 그냥 좀 약간 얌체처럼 피만 빨다가 가시는 분도 물론 많이 계십니다. 사실 뭐 저는 그런 거 보고 좀 개의치는 않는데, 근데 여기 문제의 구간 보급 아닌 보급소인데 지금 방지턱이 있었죠. 그러니까 지금 저렇게 마라톤 할 때 물 나눠주는 것처럼 저 물을 받으려고 손을 내는 순간 방지턱 넘자마자 또 핸들 털리고 낙차하고, 약간 조금 텐트를 천막을 좀 뒤쪽으로 위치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살라형도 이곳에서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어? 아, 이 양반 내가 <laughs> 그래도 여유는 있어. 에휴, 같이 갑시다. <laughs> 이거 뭐 얼마 된다고. <laughs> 예, 이어서 말씀드리면 아까 그 보급소에서 살라 형님께서도 그 물 보급 받으려고 갑자기 끼어드시는 분 때문에 조금 위험했었다고. 약간 조금 자전거들이 서행할 수 있을 만한 공간을 좀 만들어 놓으시고, 예, 방지턱을 좀 피해서 준비를 해주셨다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오르막이지만 주변 풍경이 좋으니까 뭐 사실 조금 힘든 거 조금 생각이 들었고 <laughs> 아유, 경치 보면서 달리니까 좋더라고요. 예, 오르막 정점에서 파워젤 하나 먹기 위해서 멈춰봅니다. 카메라 배터리도 교체를 했어야 되기 때문에. 아우, 지금 뭐 저희 속도계 위에 땀방울이 좀 떨어져 있는 모습인데, 그러니까 긴팔 입고 바람막이 긴 거 입었으면 무조건 더웠겠다. 아침에 이제 준호도 뭘 입어야 될지 막 고민을 하길래 야 벗어라, 질렛 입었으면 됐지 뭐 바람막이야 그랬는데 그 위아이스 부스에서 SNS 인증을 하면은 선물을 하나씩 줬습니다. 근데 팔토시, 제가 19년도 춘천 그란폰도에서는 양말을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 예, 오늘은 팔토시를 줘가지고 준호가 <laughs> 이제 바로 바람막이 벗어던지고 팔토시를 끼는 걸로. 그러나 초반에 애몽이 형과 도망간 나쁜 놈. 같이 좀 가자니까. 명환이 형 붙여서 같이 가자니까. 자, 오르막 가고 있는데 옆에서 왠지 어디서 익숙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꿀벌 소리가 들려오더라고요. 엥 하면서. <laughs> 어우, 전기자전거네요. 시원하게 올라가네. 와, 좋다. 되게 편하겠다. 자, 잠깐입니다. 그 생각하는 거. 풍경 보면서 전기자전거가 지나가던 말던, 뭐 뼈와 살을 깎아서 뭐 전기자전거가 업힐 올라가는데 옆에 지나가면 뭐 힘이 빠지네, 뭐 멘탈이 흔들리네. 예, 뼈와 살을 깎아서 몸을 만들었을지는 몰라도 멘탈은 못 만들었나봐. 그냥 보면 그런가 보다 해야지 뭐. 쟤한테 털리면은 저거 같아도 이제 털리지 않게 더 열심히 달려야지. 그냥 그런 생각하면 됩니다. 이분들도 애환 있어요. 보니까 가방에다 막 벽돌만한 배터리 막 두세 개씩 끼고 다니더만. 더군다나 오늘 같은 uphill이 이렇게 <laughs> 심한 데서는 저 전기자전거가 버텨낼라나 모르겠어요 사실. 예, 아마 애로사항이 있을 겁니다. 오늘 근데 전기자전거도 뭐 허용이 됐었던 대회였던 걸로, 예, 그러한 대회면은 사실 전기자전거 옆에 지나가던 말던, 예, 그게 개의치 말고 어차피 순위 매기는 대회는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끝나고 나서 실시간으로 이제 기록이 올라와서 순위도 확인되고 뭐 하지만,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저게 뭐 크게 본인의 어떤 포디엄에 올랐는 그런 수준이 아닌 이상은 뭐 그렇게 개의치 않아도 되잖아요. 예, 뭐 그렇게 좋게 좋게 생각합시다. 자, 앞쪽에 가시는 MTB 형님, 그리고 지금 가방 메고 가신 분, 저분도 MTB 자전거였습니다. 예, top tube bottom 쪽에 에어라이스 밥공기만한 그 배터리 끼고선 달리시더라고요. 엄청 빠르던데. 아, 좋겠다. 편하겠다. 사실 uphill에서 저런 거 있으면은 좀 쉽게 올라가서 좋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예, 그래도 땀 흘려가면서, 예? 다리 막 쥐 나가면서 이렇게 uphill 올라가고 하면 약간 좀 살아있는 느낌 들잖아요. 그렇게 좋게 좋게 생각하는 걸로. 자, 무슨 오르막인지도 모르고 계속 올라가다가 지금 이 기도 <laughs> 저 간판 보고 생각났습니다. 올봄에 저수령 그란폰도 때 봤었던 기도원. 아, 지금 나 저수령 올라가고 있구나.
지금 위치 정도에서 저희 장모님이 그날이 <laughs> 저의 생일이었는데 <laughs> 4월 30일 생일이라고 전화가 와서 전화 통화하면서 올라갔었던 그런 <laughs> 기억이 납니다. 앞쪽에 삼거리, 예, 정확하게 지금 저수령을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옆에 지금 앞에 계신 이제 트랙 타시는 분하고 여기 저수령 맞죠? 했더니 <laughs> 맞아요. 올라가서 턴하고 와야 돼요. 그러길래 이게 무슨 소린가 했습니다. 예, 지금 여기 삼거리 저수령 그란폰도 때 여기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지금 이제 우측편이죠. 네, 문봉재라는 곳으로 바로 올라갔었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 반대쪽 차선 내려오시는 분들 계시죠. 네, 여기가 그러니까 저수령 그란폰도에서 유턴을 하고 그 아까 삼거리에서 지금 내려가는 사람 시선에서는 좌측이죠. 예, 올라가야 되는, 그러니까 올라가는 사람 내려가는 사람이 크로스되는 조금 약간 애매한 그러한 지점입니다. 상당히 좀 내려오시는 분들이 좀 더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 올라오는 분들보다는 속도가 더 빠를 테니까. 보통의 저수령 그란폰도 뭐 백두대간 그란폰도 되면은 이쯤 되면은 기름 냄새가 날 법한데 기름 냄새가 안 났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도너츠는 없는 걸로. 계측 구간인가 했었는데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보급소만 있었던 걸로. 예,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돌아서 내려가면 된다고. 그러면 그럴 바엔 좀 얌체짓 양아치짓 하면은 여기 안 올라오고 아까 거기서 바로 우회전해서 올라가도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여기 올라오는데 그래도 몇 분씩 걸리니까 시간 단축하고 얼마나 좋아. 예, 뭐 가라고 하는데 일단은 먹어야지. 뭐 왔는데 보급하고 가야지. <laughs> 자, 아까 봤던 분들인데 이분들. 예, 준호도 여기서 좀 쉬고 있었던 걸로. 예, 다 만납니다 사실. 예.
형, 여기 뭐 계측 뭐 이런 거 없어요.
명환 형도 이제 막 올라오고 계시고, 예, 보급하시라고 명환 형하고 저랑 이제 준호한테 먼저 이제 내려가라고, 예, 해서 준호랑 여기서부터는 같이 움직입니다.
가, 그러면.
예.
저기 좀 위험해서.
다운힐 구간인데 아까 이제 앞서 보셨던 것처럼 삼거리 구간 거기가 지점이 좀 위험했었던 걸로 해서 뭐 마냥 내려갈 수, 지금 뭐 탄력 받고선 쭉 올라가야 되는데 만약에 겹치는 올라오시는 분들하고 겹친다면 조금 애매해지겠죠, 속도가. 네, 일단은 또 한번 댄싱 쳐가면서 이럴 때 좀 댄싱 시간이 좀 추가가 됐구만. 네, 올라가 봅니다. 근데 준호가 여기 올라오면서 살짝 다리에 구안화사가 오기 시작했다고. 자, 요러한 구간 그냥 못 지나가죠. <laughs> <laughs> 소리가 울려서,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자, 뒤에 준호 기다리면서 이제 같이 움직여 봅니다. 여기 다운힐 구간이 좀 길기 때문에 쥐난 다리도 사실 좀 풀기도 좋죠. 그리고 이 구간이 제 기억에 맞다면 단풍이 굉장히 예뻤었던 곳으로 해서 저수령 그란폰도 때도 끝나고 여기 가을에 여기 또 와야 되겠다 친구들하고 같이 얘기했었던 걸로.
야, 여기 기니까 여기서 풀어. 안 돼.
여기 단풍이 좀 제법 들었죠. 한 주 정도 더 지나면 더 울긋불긋해지겠는데. 와, 어쨌든 내려가는 이 양옆에 나무들 단풍 든 모습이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자, 다운힐 구간에서 다리를 어느 정도 풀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하여튼 준호가 다리에 약간 오늘 구안와사가 좀 자주 왔었던 걸로. 그리고 아침에 애몽 형이 저희한테 캡슐 같은, 앰플 형태의 약을 하나씩 주셨는데, 지난번 양평 때도 누가 나눠 주셨던 걸로 해서 이거 병이어가지고 이거 먹으면 병 깨진 조각 먹는 거 아닌가 했더니 이제 그거는 아니었었던 걸로. 그때도 막내 누나가 먹으라고 <laughs> 막 챙겨주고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내리막 이제 거의 끝나고 이제 살짝 평지 구간 접어들면서부터는 그래도 약간의 내리막 경사도 구간이 있는데 바람막이 하러 제가 이제 준호 앞쪽에서 달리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구간, TT 구간이죠. 심하게 한번 세라 밟아줘야죠. 이런 데서 밟아야지 시간도 좀 단축을 할 수 있고, 또 올라가기만 하면 힘드니까 이런 데서 좀 내려가 줘야지. 예. 내려가면서 또 내 속도와 맞지 않으면 저는 다 제껴버립니다. 예. 꽤 괜찮게 달리니까. <laughs> 예? 평지 양내리막에서는 나름 클라이머 성향들이 괜찮게 달려요. 예. 시원하게 속도계를 살짝 보니까 꽤 괜찮은 속도로 달렸었던 걸로. 근데 이제 자꾸 뒤쪽에 더 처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살짝살짝 브레이크 좀 밟았었던 걸로. 예, 준호가 나중에는 아우 형 뒤에 엄청나게 붙었었다고. 여기 계곡 진짜 예쁩니다. 예. 계곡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래에 이제 물 흐르는 모습 보면 정말 제가 좋아하는 형태의 길입니다. 나무 숲길, 옆에는 또 흐르는 물, 아우 이 절벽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여기 백두대간 때도 그랬고 저수령 때도 그랬고 그 도락산 부근 아마 여기 아마 어느 자락일 건데 굉장히 예뻤었던 걸로. 네. 앞쪽에 또 다른 인원들이 계시죠. 네, 저 파란색 저지는 몇 번 뵀었던 것 같은데, 네, 이분들도 다 제낍니다. 속도 안 맞으면 <laughs> 전 다 제껴버려요. 오늘 피 빠는 거 일도 없었습니다. 빨만한 피도 없었고, 오히려 제 뒤쪽에 <laughs> 좀 <laughs> 많이 계셨던 걸로. 이 구간에서 네, 앞에 또 있죠? 네. 요분들도 또 제낍니다. 아무래도 제가 추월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저지들이 익숙합니다. 앞서서 다 뵀었던 분들 같아가지고. 이 트랙 라파 바람막이 입으신 트랙 타신 분, 네. <laughs> 이분도 그러니까 봤던 분들 또 보고 또 보고. 네. 아마 이분들도 뒤쪽에서 붙으셨던 걸로, 준호 얘기로는 뒤쪽에 한 20, 30명이 <laughs> 따라오고 있었다고. <laughs> 네, 이러한 구간에서 뭐 로테이션 하면서 달리면 더 빨리 달릴 수 있겠죠. 저수령 때는 살짝 로테이션을 했었었는데, 네, 오늘은 그런 거 일도 없었다는 거.
뺄 수 있는 데서 빨리 빼야지.
그렇죠. 뺄 수 있는 데서는 잡아 빼야지. 네. 어우, 요분도 자주 뵀었던 분인데 클라이밍 엄청 잘하시던데. 자, 남한강길, 예, 주변길이죠. 자, 이 지점이 아마 한 10여 킬로미터 정도 남았을 때였던 것 같은데, 예, 뒤쪽에 아까 그 이제 준호랑 그분 이 뒤에 오고 계셨었는데 자꾸 좀 거리가 벌어지긴 했지만 뒤에 잘 따라오고 있겠지 했는데 뒤쪽에서 자꾸 누가 막 부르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살짝 좀 속도를, 네, 늦춰보는데
멈추셨어요.
<laughs> 준호가 <laughs> 멈췄다고. 아, 이거 심각하다. 이게 기재 트러블인가 아니면은 쥐인가. 네, 보니까 저기 멈춰 서 있더라고요.
쥐야?
네, 또 쥐가 났던 걸로. 어쨌든 아유, 저도 쥐돌이기 때문에 저 기분 알죠. 저 고통을.
물 뿌려, 물 뿌려. 어디 어디?
종아리 형이 둘 다.
저게 한번 쥐나면 진짜.
형 허벅지, 허벅지, 허벅지 온다. 허벅지, 이씨야.
물 뿌려, 물 뿌려.
오.
물 뿌려. 그래도 이쪽만 페달이 저기 하네.
아니, 아까 왼쪽 왔는데 약 먹고 풀었는데 이번에 오른쪽 제대로 왔어요.
왔다 갔다?
두 군데 동시에 왔어요.
씨, 먹어. 먹어, 씨, 먹어.
내려, 내려. 씨.
기재 트러블 아닌 게 어디야.
아씨. 아, 여기서 못 올라가. 아씨.
<laughs> 그쵸. 한번 지나면은 뭐 종아리, 허벅지 뭐 정신 못 차리죠 진짜. 저도 저 고통을 알기 때문에. 예, 저도 항상 어떤 대회든 장거리 라이딩을 다녀오던 쥐 안 나고 무사히 다녀오는 게 지금도 이제 목표고,
이게 존나 세게 빠고니까 아우 씨.
뭐 무리해서 달릴 이유가 없죠. 네, 안전하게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되 무리하지 않는다.
뒤에 붙여 가야지.
<laughs> 저는 자전거를 그런 마음으로 탑니다. 뭐 기록, 순위 이런 거 관심 없습니다. 뭐 어차피 내 것이 아닌 거에 대해서는 욕심을 갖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막 한 순위권에 들 수 있는 그런 수준이면은 미친 듯이 달리겠죠. 뼈와 살을 진짜 깎고 체중도 뭐 막 빼가지고 막 강수지 몸매를 만들겠죠. 우리 박소연 누나 몸매처럼 만들겠지. 근데 그렇게까지 타고 싶은 <laughs> 마음은 없습니다. 전 정말 싫어하는 거, 힘들게 운동하는 거, 재밌게 운동해야지. 아우, 여기 MTB 부부님이시죠? 네, 사진 찍어서 바로 올려주셨던 것 같은데, 명환 형이 사진 찾아서 바로 보내주시더라고, 저녁 때. 사진이 어디에 올라오는지 아직까지도 못 찾고 있습니다. 뭐 한 2, 3일 더 지나야지 되려나? 네. 오, 이제 지나가는데 폭포가 있더라고요. 오, 시원하게 물 내려오는 거 보니까 좋더라고요. 자, 이제 남은 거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laughs> 이제 시내로 이제 진입하면 이제 피니시가 곧 도달한다라는 거. 자, 뒤쪽에 준호는 또 쥐가 살짝살짝 왔는지 또 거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챙겨 가야죠 또. 네. 아, 여기가 아마 고수동굴로 빠지는 초반에 네, 그 지점이 아니었나. 우측으로 가면은 이제 고수동굴 가는 그 길이었던 걸로. 네, 뒤쪽에 준호를 다시 붙여서, 네, 저희 때문에 차를 조금 더 오래 세워 두셨던 걸로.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아, 도로 통제해 주시고 이렇게 기다려 주시는 운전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후 2시까지 차량 통제하는 걸로 돼 있었고, 오늘 대회는 5시간, 그러니까 9시 스타트해서 3시까지. 맞나? 아니지. 2시네요, 2시. 5시간 안에만 뭐 들어오면 되는 거였어가지고, 네, 도로 통제가 딱 그 시간까지였네요, 2시. 네, 여하튼 뭐 협조해 주시고 도움 주신 분들, 뭐 대회 때마다 뭐 거듭 감사 인사는 항상 드려야 된다라는 거. 네. 자, 고수대교죠. 네, 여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차 같이 이동해야지. 네, 그래도 약간 좀 우측으로 저희 지나갈 수 있게 좌측으로 차들이 좀 치우쳐 주시더라고요. 아, 센스쟁이들. 네, 우회전을 하면서 이제 마지막 피니시를 향해 가 봅니다. 오늘 뭐 단양 시내 장난 아니었습니다. 저희도 끝나고서 저희 와이프가 저 자전거 타는 동안 단양에 이제 구경시장 가서 뭐 이것저것 먹거리 사러 갔는데 뭐 몇 시간씩 기다려야 되고 차 꼼짝도 안 하고 막 그랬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저도 끝나고선 예, 숙소에 갔다가 오늘 이제 제가 이제 하루 더 묵고선 내일 집에 올라가려고 숙소를 잡아놨는데 정리하고 나와 보니까 와, 시내 자체가 움직이질 못하겠더라고요.
아우, MTB 아마 여성분 순위권에 올려주려고 남성분께서 끌어주신 게 아닌가. 초반에도 뵀었던 분 같은데, 저 노랑머리 빨간색 저지 누나. 자, 앞쪽에 핑크색 아치 풍선이 보이고 있습니다. 피니시에 다 도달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널널하게 생각했는데 마냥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풍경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재밌게 <laughs> 막판에 준호랑 아주 그냥 다이나믹하게 달렸습니다. <laughs> 쥐날까봐 내 다리도 아닌데도 막 노심초사 아주 그냥 전전긍긍하면서 <laughs> 달렸었던 걸로. <laughs> 자, 어쨌든 오늘 단양 소백산 팔경 그란폰도 자전거 대회 무사히 별탈 없이 안전하게 완주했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